나는 개구리로 일단 한국명으로 하면은 그렇게 작품 제목은 정했고요. 제가 이 개구리를 작업을 한 거는 어 일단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뭐 이렇게 주위에서 개구리 잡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. 그런 어떤 심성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커져가지고 아마 어 작가가 돼서 예술 활동하는데 조금 더 영향을 미쳤던 걸로 좀 생각이 되거든요. 근데 이 왕송못을 둘러봤을 때 가장 먼저 생각했던 게 이제 어린 시절 개구리 잡던 그런 어떤 환경이랑 비슷해서 그런 것들이 좀 생각이 났고, 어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할 때는 어, 이 양서류 중에 특히 개구리가 그 어떤 환경에, 환경 오염에 어, 되게 척도가 된다고 들었거든요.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동물들이, 동물 중에 하나가 이제 개구리라 그러는데, 이 개구리가 어, 굉장히 지금 많이 사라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우리나라에 이제 그 개구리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금개구리라는 게 있는데, 그게 지금 멸종위기종으로 분류돼 갖고 어, 많이 이제 옛날에는 엄청 흔했지만 지금은 이제 거의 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는 이제 개구리 주제를 잡았고, 그 개구리에서 어, 이 등 부분을 보시면은 이 날개와 이제 다리가 한쪽 달려져 있는데, 쉽게 생각해서 이 다리는 어떤 이제 환경 오염에 의한 어떤 돌연변이를 상징을 하는 거고요. 이 날개는 앞으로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더 미래로, 더 좋은 미래로 갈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의지 내지는 그런 의문점을 갖다가 어, 상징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갖고 그런 어떤 어, 환경 오염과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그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개구리를 토대로 해서 그런 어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던지고 싶어서 그런 개구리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